어릴 때부터 꿈꿔온 웨딩드레스. 하지만 한 남자를 두고 여자 둘이 벌이는 전쟁터가 될 줄은 누가 알았을까?
김 대표님, 비상그룹 상장으로 주가 폭등, 하루 만에 십 조 대박인데 기분이 어떠세요?
돈보다 내가 원하는 건 이 썩은 업계를 완전히 뒤엎어버리는 거거든요. 제대로 한번 지켜보세요.
김 대표님, 여기, 여기 좀 봐주세요.
그 하이힐 진짜 위험한데 망가지겠다.
망가진다고.
높이 올라갈수록 더 처참하게 망가지는 거 아시죠? 너무 그렇게 설치다가 박살나.
누가? 웃기지 마. 대표님은 실력으로 여기까지 왔어. 당신같이 시기 질투나 하면 평생 모르겠지.
두고 봐. 반드시 후회하게 해줄 테니까.
어머, 이런 것까지? 정말 내 마음 다 아네.
당연하지. 하이힐 신고 하루 종일 뛰어다녔으니까 내 여자 아픈 거 못 참겠어.
저녁 축하 파티도 내 남자랑 같이 가야지.
나는 좀 내가 그런 자리에서 뭘 해. 거기 가면 다 거물들인데 내가 끼어봤자.
무슨 소리야. 내가 있는데 누가 감히 내 남자 무시해. 내가 다 해결해줄게.
사실 나 저녁에 알바도 있잖아. 잊었어?
알겠어. 억지로 안 할게. 폭력적인 최악의 전 남친과 헤어진 후에 남자들은 전부 똑같은 놈들이라고 생각했어. 하지만 너는 정말 달라.
김 대표님, 저희 조카가 한국대 출신인데 혹시 관심 있으시면 한번 만나보시죠.
죄송하지만 남자친구가 있습니다.
어, 김 대표님께 건배 부럽습니다.
어머, 민준 오빠? 안 올 줄 알았는데 왔네?
그런 말 하지 마. 내가 안 오면 이런 여자를 누가 지켜줄까?
성공이 무슨 소용? 사랑하는 사람한테 당하는 건 똑같네. 어이, 이쁜이들 오늘 오빠랑 달려볼까나? 인스타 좀 알려줘.
죄송한데요. 저희 진지한 얘기 중이에요.
그럼 이 술이라도 받아줘야지. 비싼 거야 이거.
저, 저 술 잘 못 마셔요. 내 친구가 싫다고 했잖아. 그리고 그 술에 못한 거 아니야?
어이구, 여자가 입이 왜 이렇게 험해? 친구가 못 마시면 너가 마실래?
그렇게 마시고 싶으면 너나 처마셔. 우리한테 강요하지 말고.
인연이 미쳤나?
어머, 오빠 진짜 올 줄 몰랐어.
그런 말 하지 마. 내가 안 오면 우리 공주님 누가 지켜줘?
나 좋아하는 남자들 줄 서 있다고. 여기서 부산까지 줄 설 거야.
줄 서는 놈들이 아무리 많아도 소용없지. 그 줄 맨 앞에는 나 말고는 없어.
맞아 맞아. 오빠가 최고야. 세상에서 오빠만한 남자 없어. 이건 미국에서 가져온 피아노고 저기 있는 건 명품 와인 컬렉션이야. 다 합쳐서 몇 천만 원 정도 하지 뭐.
자기야, 집에 돈을 이렇게 다 써버린다고 이게 무슨 의미가 있다고 그래?
무슨 의미고 자시고 그래. 내 돈으로 내 행복 사는 게 잘못이야?
공주님, 진짜 똑똑한 사람은 말이야. 돈이나 물질로 행복해지는 게 아니라 마음가짐으로 행복해지는 거야.
에이, 오빠만큼 머리 좋지 못해서 그런 거 잘 몰라.
아, 그런데 말이야. 오늘 연락이 왔는데 어머니가 많이 아프다 해서 내가 아끼던 바이크를 팔기로 했어. 그 돈으로 치료비를 보태야 할 것 같아.
오빠 그 바이크 엄청 아꼈는데 어떻게 팔 수가 있어? 안 돼. 내가 도와줄게. 오빠 바이크 팔지 마.
토스 송금 일억 원.
소희야, 정말 고마워. 내가 진짜 더 잘할게. 사랑해.
여우 같은 놈의 이중 생활이 또 시작된다.
자기야, 일어나서 밥 먹자. 스테이크 만들어봤어.
근데 오빠, 나 소고기 안 먹잖아.
당연히 알고 있지. 그래서 특별히 식물성 고기로 스테이크 맛을 냈어. 우리 애기 그리워할까봐.
오빠, 항상 이렇게 세심하게. 오빠 없으면 나 어떻게 살아?
무슨 소리야. 너만 나 떠나지 않으면 돼.
모든 여자가 바라는 달콤한 상황. 하지만 이 남자의 진짜 정체는 과연 뭘까요?
이제 씻으러 갈까?
야, 쟤는 누구야?
먼저 진정해. 이건 너가 생각하는 그런 상황이 아니야.
누구세요? 어떻게 제 집에 들어오신 거예요?
내가 누구냐고? 넌 누군데? 내 남자친구 꼬셔서 집까지 데려온 거야?
남자친구, 이게 무슨 일이야?
하루 전날.
와, 이 장미 진짜 예쁘다. 나 주는 거야?
당연히 우리 공주님 거지. 이번에 지방 출장 가느라 며칠 못 보잖아. 미리 미안하다는 뜻이야.
무슨 죄를 지었다고 그래. 바보야. 비쌌을 텐데 괜찮아?
자기 새벽까지 야근하고 주말에도 알바하면서 그렇게 죽어라 일하는데 이렇게 돈 쓰지 마.
내가 지금 빚더미에 앉아있어서 명품은커녕 제대로 된 밥도 못 사주고. 하지만 내가 피땀 흘려번 돈 한 푼 한 푼 자기가 웃어주기만 한다면 목숨 걸고라도 다 쓸 수 있어.
다른 여자들이 질투하면 어떡해?
어차피 내 여자는 자기 하나뿐이야.
하지만 사건 당일 오후.
왜 강원도에서 과속딱지를 지금 부산 출장 가서 일주일 동안 못 본다고 했는데 혹시
오빠, 언제 안경 썼어? 더 섹시하네.
이미지 바꿔보려고 벗을까?
하, 과속 장소가 여기인 것 같은데?
남자친구라고? 설명해봐, 자기야.
자기야, 제발 여기서 말고 일단 밖으로 나가자.
당신을 자기라고 부르네. 그럼 나한테는 형수라고 인사해야 하는 거 아니야?
무슨 형수, 생긴 건 형수라 불러줄 만하네. 이제 나가.
좋아, 간다.
자기야, 설명할게. 오해야.
손 치워.
아, 당신이 밤늦게 알바한다는 게 이런 일이었구나. 부지런히도 산다.
화가 났다는 거 알아. 하지만 나는 정말 일 때문에.
나한테 손대지 마. 너 거짓말 더 이상 듣기 싫어.
울면서 정신없이 운전하는 여주인공. 바로 그때.
어? 뭐하러 왔어요? 그놈이 알려준 거예요?
제가 직접 확인하고 싶어서 왔어요. 우리 둘 다 똑같이 당한 것 같거든요.
뭐라고요?
내 육감으로는 우리 둘 다 바람맞고 있는 거예요.
내가 어떻게 그런 늙은 아줌마를 좋아하겠어.
나를 바보로 보네?
그 아줌마 계속 나한테 달라붙어서 돈으로 나를 꼬시려고 해? 정말 역겨워.
돈으로 꼬셨다고? 내가 그렇게 강요했다고? 자기야, 롤렉스 생일 선물이야. 마음에 들어?
자기야, 이 시계 너무 비싸잖아.
내 남자면 비싼 시계 정도는 차야지.
전 남편이 쓰레기였다는 걸 알아요. 오늘부터 내가 당신을 지켜드릴게요.
왜 왔어? 그년이랑 더 침대에서 뒹굴고 있지 않고?
자기야, 그 여자 아버지가 업계 거물이야. 나를 협박했어. 말 안 들으면 금융계에서 영원히 매장시키겠다고.
그래서 그 치마 속으로 기어들어간 거구나?
아니야, 나도 나만의 회사를 갖고 싶어서.
그놈이 뒤에서 아버지와 나를 또라이로 만들어놨구나.
우리 둘 다 그 자식한테 완전히 털렸네요.
이대로 그냥 둘 순 없지. 사람을 완전히 망하게 하려면 먼저 미치게 만들어야 해.
우리의 복수는
지금부터 시작이야.
당신이 병원에 있는 동안 만장일치로 내가 대리 대표가 됐어.
그래, 고마워. 수술 받는 동안 회사 좀 봐줘. 이번 수술에는 따라와 줄 거지?
뭐, 시간 되는 거 봐서.
항상 내 곁에 있어줄 거라고 했잖아.
아, 맞다. 나 결혼해.
결혼? 그 여우년이랑 나는 너한테 모든 걸 다 바쳤는데.
이건 내 실력으로 얻은 거야. 내가 뭔가 빚진 것처럼 말하지 마.
왜 이렇게 변했어?
당신도 어린 남자와 잘 놀았잖아. 업무 말고는 연락하지 마. 어, 소희야, 여긴 무슨 일이야?
부끄럽지만 우리 결혼하자. 강남, 스위스 부동산, 페라리, 람보르기니 결혼하면 다 자기 앞으로 해줄게. 단 지금 당장 그년과 정리해.
내 마음에는 너뿐이야.
또 조건이 다이아 반지랑 강남 아파트도 사줘야 해. 언니들 앞에서 체면 서야지.
거의 백억이 넘는데. 김대리 백오십억 특별자금 처리해.
이거 정당한 건가요?
당연하지. 교량 건축 자금이야. 드디어 이제 너의 돈은 다 내 거야.
신랑은 아름다운 신부를 맞이해
뭐야, 신부가 왜 둘이야?
저기 비상그룹 회장님 아니야?
당신이 왜 여기 있어?
당신 결혼식 지켜보러 왔죠.
소희야, 이게 뭐야? 난 이 여자랑 끝났다고.
오늘은 너의 정체 폭로하는 심판의 날이지.
속지 마. 이 여자와 난 그냥 친구야.
친구, 웃기지 마. 가난한 척하면서 내 걸로 먹고 쓰고 회사 들어와서 온갖 짓 다 했잖아. 이런 게 그냥 친구야?
방금 백오십억 이체했습니다.
이체 기록이랑 녹음 파일 보내주세요.
소희야, 이 미친년 말 듣지 마. 이건 함정이지?
이게 횡령 증거야.
반지랑 신혼집 사는데 다 썼지?
진심이었어. 정신이 나갔던 거야. 제발 기회를.
기회! 내가 죽어가는데 당신이 기회를 줬었나?
잘못했어요. 한 번만.
몰래 내 생명 보험까지 들어놨더니 죽기만을 기다렸지?
돈과 목숨까지 털릴 뻔했지만 결국은 민준이 털려서 다행이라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.